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해리파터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갤럭시 S9 플러스 사용하고 있다고 그랬는데 마이너스 업데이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죠. 아쉬워서 갤럭시 이제 안 쓰고 다른 걸 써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애플로 다시 가야 되나? LG폰으로 옮겨볼까? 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왜냐면 하드웨어적인 것을 봤을 때 제가 느끼기에는 삼성 거보다는 LG 제품이 성능이 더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확인도 해보고 싶었고요. LG에서 나온 G8도 나왔고요. 생각보다 좀 싸게 나왔죠. 경쟁력이 S10보다 좀 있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랬는데 마침 10e가 나왔더라고요. 그것이 조금 저렴하더라고요. 삼성 갤럭시를 쓰다 보니까 삼성페이에 대한 편리함이 있었고요. 소프트웨어적인 것들을 좀 잘 만들어 놔서 그것들을 손해보면서까지 다른 것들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은 좀 들었어요. 삼성 측이 좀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시 그런 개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좀 갖고 있고요. 갤럭시 S10 플러스만큼 하이 클래스의 그 기능들을 다 담고 있진 않았지만 저한테 필요한 것들은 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가격대를 좀 찾아봤죠. 지금이 기회인 것 같아서 갤럭시 S10 사러 구매를 했습니다. 자, 여기 갤럭시 S10e 이 제품. 갤럭시 S10e는 좀 저가형이죠. 뜯어보겠습니다. 뜯기 전에 와이프한테 얘기를 안 했거든요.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개봉해 보겠습니다. 잘랐어요. 반짝반짝 거리는 갤럭시 S10e 제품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뚜껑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핀을 꽂을 수 있는 거 있고요. 뭘까요? 케이스다. 우와, 요런 케이스를 넣어주네요. 그 예쁜 하얀색 뒷면을 볼 수 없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괜찮네요. 케이스도 주고 젤리 케이스가 아니에요. 하드한 케이스입니다. 근데 가벼운, 매트한, 슬림한 케이스예요. 사용설명서, 데이터 옮기기도 가능하네요. 폰을 좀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 이 비닐 이걸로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면 되고요. 자, 반짝반짝한 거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 카메라 구멍이 있죠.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 기본적으로 필름이 붙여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엣지 디스플레이는 아닙니다. 플랫한 거고요. 엣지 디스플레이가 아니어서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밑에는 다 스틸로 되어 있는데 스틸이 너무 광이 나네요. 이 크롬이 생각보다는 좀 광이 좀 심하게 납니다. 그리고 처음 딱 보면 형광빛 나는 노란색, 그게 눈에 확 들어와요. 그걸 살 뻔했습니다. 근데 화이트를 골랐습니다. 화이트인데 도자기 같은 느낌? 백자 같은 느낌이에요. 다른 구성품 한번 볼게요. AKG 이어폰과 충전기. 광 나는 게 아니고 매트한 재질이에요. 하얀색으로 요 C타입으로 바꿔주는 젠더. 여기 보시면 하만카돈 이어폰. SK로 번호 이동을 했고요. 번호 이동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고 하네요. 지금 지원을 좀 많이 해줍니다. 유심칩. 구멍이 두 군데나 있죠. 하단에도 보시면 여기도 하나 있어요. 헷갈릴 것 같아요. 아무데나 꽂으면 안 되고 여기 예요. 누르면 나올 것 같은데 여기를 콕 누르면 이렇게 나오죠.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 SD카드가 추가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유심 넣고 여기 SD카드를 넣으면 되는 걸로 나와 있네요. 유심을, 노안이 왔나? 유심! 위치를 잘못해 놓고선 제대로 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그리고 나서는 다시 정 위치로 맞춰서 넣어주겠습니다. 와이프야, 나를 용서해다오. 제발 용서해줘. 뜯었습니다. 색깔이 더 오묘한 것 같아요. 노란색만 보면 노란색 진짜 예뻐요. 패션 감각이 있으신 분들은 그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나이 드신 분들은 좀 차분하지만 차분하지 않은 엣지 있는 화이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색깔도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는 지문인식, 이게 화면으로 지문을 인식하는 게 아니고 옆에 지문인식이 따로 있습니다. 이게 전원 버튼을 같이 하나요? 전원 버튼이 뭐지? 이건가? 뭐야, 전원 버튼. 요 지문인식 버튼 있죠? 그게 전원 버튼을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더 쉽게 갤럭시를 설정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해 줄게요.
정말 반가워요.
계속하려면 이용약관을 확인하고 동의해 주세요. 사용하던 디바이스의 설정과 자료를 쉽게 옮겨올 수 있어요.
나중에 가져오기로 할게요. 지금은 한번 열어보려고 하는 거니까.
이제 와이파이를 연결할게요. 네트워크를 선택해 주세요.
아하.
자, 이렇게 비밀번호 넣으면 동의, 정보 확인 중, 계정을 받아오는 중. 이걸 백업을 하면 이게 다 올려나요? 복원을 하면 될까? 복원. 야, 계속 턴 비밀번호. 얼굴을 등록하는 중 나오죠. 업데이트 및 앱 설치 동의.
삼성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갤럭시의 더 다양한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어요.
맞겠지? 모두 동의. 지금은 갤럭시 S9 플러스로 그걸로 찍고 있는 거예요. 심도 표현도 괜찮고요. 다음 설치. 삼성 전화 모드로 할까? T 전화 모드로 할까? 삼성으로 할래요.
좋아요. 갤럭시 설정이 모두 끝났어요.
완료. 뭔가 좀 부드러운 느낌이 나긴 하는데 삼성페이도 되나? 뭐랄까 아이콘이 커진 느낌이네요. 근데 아이콘은 작게 할 수 있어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죠. 배경화면 테마 요거를 보시면 삼성 테마 이렇게 나오겠지만 더 업데이트 하래. 너무 많아. 처음에 하면 이 업데이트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Infinity O 디스플레이 보시면 여기 구멍 보이시죠? 생각보다 거슬리네요. 화면이 커져서 예쁘긴 한데 거슬립니다. 약간 발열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뒤에가 좀 따뜻한데요. Blue light filter 요거를 키면 blue light filter도 사용할 수 있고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서 뜨거운 것 같아요. 자, 크기에서 약간 미세한 차이가 있다, 그치?
응.
엄마 거 S9이 엄마 거가 살짝 크네, 그치?
응.
근데 화면 크기는 똑같은 것 같아.
응, 맞아.
아니다. S9이 옆에가 조금 더 큰, 여기가 조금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아니네요. 옆에는 똑같은 것 같다, 거의. 화면 크기는 똑같은 것 같아. 이렇게 엣지 디스플레이라 옆에가 곡면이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것은 엣지가 아니라 플랫한 디스플레이입니다. 플랫한 디스플레이라 아이폰 느낌이 나요.
진짜 근데 이게 구멍이야?
구멍 거기 카메라 구멍이야.
그래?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 네, 여기는 조금 더럽지만 그래도 너무 예쁘죠? 이것도 예쁜데.
뒤에도 여기는 엣지인데 여기는 아니야.
여기.
그리고 여기는 하얀색이고 여기는 보라색.
난 둘 다 예쁜 것 같아.
카메라는 S9은 하나, 얘는 광각 카메라와 그냥 일반적인 카메라 두 개. 전면에 보면 카메라가 하나 있는데 이 하나도 그냥 일반 카메라와 광각 카메라 두 가지 버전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모지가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이모지 바뀐 건 나중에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기 전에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S9이나 S9 플러스에서는 덱스패드가 됐었어요. 덱스패드가 됐었는데 요것도 S10E 이것도 저기 덱스패드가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은 됐고 이 상태에서 여기를 컨트롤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위에서 아래로 딱 내려보면 여기에 있어요. 휴대전화를 터치패드로 사용하기. 그리고 이렇게 세우면 이제 이게 trackpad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요거를 이게 다시 보지 않게 눌리고 확인. 덱스패드도 사용 가능합니다. 삼성은 이제 다 덱스패드를 지원을 하는 건가? 뭘 해보려고 하는 거냐면 옥수수를 열어서 이렇게 보고 틀어졌어요. 그다음에 이거를 전체 화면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보이죠? 여기는 지금 이건 trackpad, 그리고 여기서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어제 몇 시가 마지막으로 주무셨어? 한 4시 반까지 영화 밖에 나가고. 그래?
소리가 잘 나옵니다. 덱스패드도 됩니다. 덱스패드 되는 거 확인했고요. 리뷰를 하려니까 조용히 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네요. 덱스패드는 제가 X9 플러스를 구매했을 때 사전 예약을 했기 때문에 사은품으로 와서 그걸 받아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때 굉장히 괜찮게 여겼었는데 지금도 괜찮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거의 집에서 컴퓨터 대체용으로도 가능하다라는 느낌도 받습니다. 여전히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좋은 것 같네요. 네.